오늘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의 2025년 앱테크 수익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앱테크 정보의 모든 것 앱스쿨입니다. 2025년 새해를 맞이해서 앱테크를 희망차게 시작하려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앱스쿨에서는 올해 주목할 앱테크 BEST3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앱 설치하셔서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캐시 라운드입니다. 캐시 라운드는 캐시트리라는 어플과 비슷한 형식으로 만보기도 되고 동시에 미션도 수행할 수 있는 어플입니다. 가입은 회원 가입을 누르고 전체 동의를 해주면 끝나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 그리고 자신의 별명을 설정해주면 됩니다. My page 메뉴를 누른 후에는 추천인 관리를 누르면 친구 추천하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앱스쿨 코드를 입력하시면 시작하실 500포인트를 받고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메인 상단에 포인트 현황이 보이고 중앙에 보면 걸음수가 나옵니다. 만보가 걸리면 50포인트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만보가 다 걸리신 후에는 여기 포인트로 전환하기를 만보가 누르셔야 최종 포인트 전환이 됩니다. 출석 체크와 상품 보기만 해도 총 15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벌써 이것만 65포인트. 초록색 버튼의 챌린지 진행하기 메뉴를 누르시면 본격적으로 미션이 가능합니다. 착한 퀴즈라고 미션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20개에서 30개 정도 매일매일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오전에 미리 미션을 수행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포인트로 기프티콘 구입이 가능하고 또한 5,000원부터 출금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금캐기입니다. 금캐기 요즘 정말 인기가 많은데요. 벌써 1.1만 다운로드를 기록할 정도로 최근 신규 앱테크 중에서는 가장 잘 나간다고 할 정도로 반응이 좋습니다. 가만히 놔둬도 된다는 것이 이 어플의 최고 장점이며 금을 쌓게 되면 하단에 최종적으로 최대치의 금액이 나옵니다. 금고 저장하기를 눌러주셔야 포인트가 적립이 되며 수익은 일반인이 친구 한 명 초대하지 않고 한다고 했을 때는 한 달에 최대 5,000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좀 더 금을 빨리 캐고 싶으신 분들은 친구 초대 활발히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습니다. 가입하실 때 추천 코드를 입력하시면 채굴 속도가 올라가니까 입력하실 분들은 되겠습니다. 포인트로는 금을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프티콘 또한 여러가지 다양하기 때문에 교환이 잘 되어 이용해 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퀴즈만 풀어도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 페이플 1입니다. 하단 퀴즈 풀고 포인트 받기를 메뉴를 누르면 간편하게 이제 액키로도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정답을 맞출 수 있게 쉬운 문제가 많습니다. 한 퀴즈를 풀면 300포인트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포인트를 이제 계산하실 때 0을 2개를 빼고 계산하면 정확하게 계산됩니다. 한 문제당 3포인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플의 최대 장점은 간단한 퀴즈만 풀어도 포인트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쁘신 분들이 지하철에서 퀴즈만 간단하게 풀어도 포인트가 쌓여서서 큰 장점입니다. 쌓인 포인트로는 포인트 마켓을 누르면 700만 포인트부터 현금 10,000원을 인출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 추천 앱테크 BEST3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추천드린 앱테크만 잘하셔도 올해 앱테크 수익 많이 벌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앱스쿨이었습니다.